특히 마사지랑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여러분들의 전반적인 하체 건강 그리고 평소에 즐기는 스포츠 퍼포먼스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허벅지 안쪽을 공략하는 스트레칭과 마사지를 배워볼 예정입니다. 허벅지 안쪽은 사실 신경을 잘 못 쓰는 부위예요. 허벅지 안쪽을 마사지하면 좋은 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허벅지 안쪽 골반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고관절을 풀어주는 동작으로 허리 쪽 관절이 편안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허벅지 안쪽이 또 무릎 안쪽에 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안쪽 무릎이 평소에 좀 통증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안쪽 허벅지 마사지를 잘 하면 그 통증이 개선되는 경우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이 안쪽 허벅지 마사지 하는 방법을 오늘은 꼼꼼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 이 폼롤러로 안쪽 허벅지 마사지 하는 법을 배울 거예요. 폼롤러로 마사지 할 때 크게 네 가지 부위를 공략을 하게 됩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 이 골반에 가장 가까운 서해부 안쪽 허벅지를 마사지 하실 거고요. 그리고 이 완전 안쪽 허벅지랑 정면에 가까운 허벅지 요 사이 지점을 폼롤러로 문지르는 두 번째 부위가 있고, 또 세 번째는 여러분 무릎 안쪽에 이 뼈가 하나 만져지실 거예요. 이 안쪽 무릎 뼈에서 바로 위쪽에 붙어 있는 이 허벅지 지점을 문지르는 마사지를 배울 거고, 그 다음 여기에서 한 5cm 정도 위쪽 지점을 문지르는 마사지, 이렇게 가장 골반에 가까운 쪽, 정면에 가까운 안쪽 허벅지, 무릎 위쪽 허벅지, 거기에서 조금 위쪽 허벅지, 이렇게 네 군데로 나눠서 마사지를 폼롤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동작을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우선은 롤러를 세로로 놓습니다. 그리고 롤러를 마주보고 옆으로 누워요. 그리고 위에 있는 다리를 올려줍니다. 이때 그냥 올린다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이 롤러를 내 몸에서 한 뼘 정도 떨어뜨려 두시고, 그리고 이 무릎을 자기 허리 높이까지 구부려 주세요. 그리고 이 다리를 롤러에 얹어두지 마시고 바깥쪽으로 늘어뜨려서 체중이 실리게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엉덩이를 이쪽으로 밀어주면서 이 골반 속옷 라인까지 롤러가 닿는 느낌이 나게 깊게 문질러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롤러가 너무 가까우면 사실 문지르기 어려워요. 그래서 조금 떨어진 상태에서 엉덩이로 밀어주셔야지 안쪽 고관절에 가까운 허벅지를 잘 풀어주실 수 있어요. 이 자세가 허리가 아프거나 지탱하는 게 힘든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누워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완전히 누워서 엉덩이만 롤러 방향으로 밀어주듯이 동작을 해주시면 편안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 동작을 한 10번 내지 20번 정도 문질러 주시면 돼요. 저는 지금부터 5번 정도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게 첫 번째 부위입니다. 골반에 가장 가까운 허벅지. 두 번째 부위는 롤러를 허벅지 중간까지 나한테 좀 더 멀리 떨어뜨려 주세요. 그 다음에 무릎을 펴시고요. 여러분 허벅지 뼈를 바닥 쪽으로 살짝 튼다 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엉덩이를 롤러 쪽으로 밀면서 아까 말씀드린 정면에 가까운 안쪽 허벅지를 길게 문질러 주세요. 호흡을 잘 내쉬면서 지금부터 10번 문질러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세 번째 부위입니다. 무릎 뼈 바로 위쪽 허벅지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뼈에다가 먼저 롤러를 닿게 놓고 살짝 롤러를 내 쪽으로 굴리면 이 폼롤러가 허벅지 안쪽에 쑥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에 놓고 롤러는 안 움직이고 제 허벅지만 바닥 쪽으로 살짝 틀었다가 돌아옵니다. 허벅지 뼈를 안쪽으로 회전시켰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간 느낌이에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이 동작을 할 때 여러분 안쪽에 근육의 결이 느껴지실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보통 여기서 자극이 좀 심한 분들은 20번까지 더 풀어주기도 하고, 괜찮으신 분들은 10번 정도 진행하신 뒤에 5cm 정도 몸에 가깝게 롤러를 이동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방금 하셨던 동작을 똑같이 진행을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0번까지도 진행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우리 네 군데를 다 풀었잖아요. 마무리로 지금 올려놓은 쪽에서 몸에 가깝게 롤러를 쭉 밀었다가 돌아오는 동작을 몇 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반대쪽은 이쪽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릎이 자기 허리 높이까지는 올라와 구부려 주셔야 돼요. 그리고 롤러가 나한테 너무 가까이 있는 것보다 살짝 떨어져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발이 롤러에 얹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바깥쪽으로 내려와서 바닥에 얹어 주셔야 체중이 이쪽으로 실리게 돼요. 호흡을 잘 내쉬면서 하시고, 우선은 내 고관절에 닿게 롤러를 엉덩이로 밀어서 굴려주십시오. 자, 이 자세가 어려우신 분들은 옆쪽 허벅지 하실 때, 이 동작 하실 때 옆으로 누워서 하시면 됩니다. 10번 정도 문질러 주세요. 체중을 실어서 여러분들이 서혜부 쪽을 잘 풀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허벅지 중간까지 롤러를 밀어주시고 무릎을 펴줍니다. 그리고 허벅지 뼈를 바닥 쪽으로 틀어요. 그러면 정면 쪽에 가까운 허벅지가 롤러에 닿고 그 부분을 빗질하듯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쭉 밀어줍니다. 셋, 넷, 10번을 해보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을 하셨으면 이제 롤러를 무릎 안쪽에 뼈 있는 데까지 내려주시고 거기에서 조금 위쪽에 허벅지에 롤러를 대주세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바닥 쪽으로 다리를 틀었다 돌아옵니다. 이때 롤러는 움직이지 않아요. 롤러를 굴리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롤러를 두고 내가 움직이는 거예요. 안쪽으로 다리를 틀었다가 돌아오는 거죠. 제가 특강 나가서 이 동작을 설명하니까 어떤 분들이 다리를 엎었다 뒤집으라고 하시는 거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내회전 시켰다가 외회전 시키는 동작이에요. 허벅지 뼈를 10번 정도 이런 식으로 문질러 주신 뒤에는 5cm 정도 몸에 가깝게 롤러를 올려주시고, 자, 거기에서 방금 했던 동작을 똑같이 진행합니다. 자, 10번을 한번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하시고 지금 문질렀던 지점으로 위로 쭉 롤러를 문지르면서 풀어줍니다. 네. 지금 이제 저랑 하셨던 동작이 폼롤러를 이용해서 안쪽 허벅지를 네 군데로 나눠서 푸는 동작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네 군데 동작을 하면서 사실은 생략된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정면에 가까운 안쪽 허벅지는 롤러로 풀 수 있었는데 이 뒤쪽에 가까운 안쪽 허벅지는 롤러로 풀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리커버링이라는 소도구를 사용해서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도구가 리커버링이라는 도구예요. 여러분들 요가링으로 알고 계시기도 한데 제가 사용하는 도구는 리커버링이라는 도구로 여기에 이렇게 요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커브를 이용해서 아까 우리가 풀지 못했던 바닥에 가까운 안쪽 허벅지 부분을 풀기가 좋아요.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리를 일단 옆으로 벌려요. 양 다리를 다 옆으로 벌리고 하셔도 되는데 이 자세가 좀 불편하실 수 있어서 한쪽 다리는 구부려 놓고서 한쪽 다리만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우선은 이 안쪽에 무릎 뼈를 한번 찾아주시고요.
그리고 그 뼈에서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누르면서 올라오다 보면 무언가 쏙 들어가고 눌렀을 때 살짝 자극이 있는 부위가 있어요. 그 부위를 찾아주시고 거기에 이 리커버링이 요철 부분이 들어갈 수 있게 위치시켜 줍니다. 그리고 나서 양쪽 손으로 리커버링을 잡고 아래에서 몸쪽으로 이렇게 호흡을 잘 내쉬면서 위로 끌어올려 주세요. 그래서 이 동작을 하실 때에는 여러분들이 링을 이렇게 잡는 게 좀 편하시고 이렇게 잡는 거는 잘 마사지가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안쪽으로 손잡이가 오도록 잡아주시고 문질러 주십시오. 동작을 하실 때 이쪽 부분으로 문지르는 느낌이 좋고, 그리고 좀 더 자극을 원하시면 이 둥근 바깥쪽 핸들 부분을 직접 대고 문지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리커버링 같은 소도구를 사용해서 손으로 마사지를 하시는 게 훨씬 풀기가 쉬워요. 폼롤러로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위입니다. 반대쪽도 보여드릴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무릎 안쪽에 뼈를 한번 찾아주시고 그 뼈에서 엄지손가락으로 누르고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쑥 들어가는 지점이 있고요. 그 지점을 누르면 약간 자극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리커버링을 그 부위 근처에다가 대고 이런 식으로 바닥 쪽에 가까운 안쪽, 약간 뒤쪽 허벅지가 링에 쭉 마사지 될 수 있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평소에 러닝을 하시거나 달리기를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은 많이 걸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마사지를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허벅지 뒤쪽이 사실 신경을 잘 안 쓰면 스트레칭은 종종 자주 하게 되지만 마사지는 또 허벅지 뒤쪽을 신경 써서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이 뒤쪽 허벅지 관리를 잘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항상 운동을 하다 보면은 이제 보여지는 좀 앞쪽 부분 허벅지를 많이 사용하고 또 스트레칭하고 운동을 하시게 되는데, 이 뒤쪽에 있는 근육들, 이 안쪽에 있는 근육들을 같이 잘 골고루 운동을 해주시면서 특히 마사지랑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여러분들의 전반적인 하체 건강 그리고 평소에 즐기는 스포츠 퍼포먼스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시원하다, 자극이 좀 있네 라고 느껴지는 부분들을 리커버링으로 잘 문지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허벅지 뒤쪽을 폼 롤러랑 리커버링으로 이제 풀어봤고요. 스트레칭 동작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